얘네들 진심 조합인 걸까?
전판 애들이야?
전파 애들이야.
조합이라기엔 랜덤이 둘인데?
릭이랑 말렌 랜덤.
난 진심 조합이 아니라 덜 진심 조합이고.
두둥 두둥.
왜 안 맞아 이거?
그냥 다 먹을게요. 우리 팀 부자 메타 갑시다.
파워 처리 완료.
저희가 지원궁이 말렌 하나라 언덕은 좀 깨져도 되니까 살기만 하면 될 듯.
즐거웠지만 여기까지.
안 죽는다고? 텔라가?
그거 린, 아 릭.
아,
뭘 내려온 거지? 아, 이거 하나 잘 봅시다. 그 말렌부터.
도와줄 사람.
말렌 때문에 지금.
아, 저 죽어요. 어, 사네? 어, 죽었어.
야, 저거 건방진 새끼.
아 진짜 벌레 새끼, 벌레 새끼가 죽는다. 아, 저 벌레 새끼 때문에 죽네. 아, 존나 조심하면서 생겼었는데.
아, 좋됐다 이거.
에? 뭐가?
되나? 와, 제가 없는 것 같구나 씨.
죽대 죽대. 어, 나 살았어, 나 살았어, 나 살았어.
Thank you.
적절한 행동이었어.
오케이, 오케이. 아, 살았으면 됐어, 살았으면 됐어. 건방진 텔라 녀석. 뭘 쳐다봐. 그냥 확 그냥 막 그냥 어.
방이라 살았다, 방이라 살았다.
어, 이거. 뭐야? 이 저기 있네.
뭐야, 릭 방이야?
음.
리첼 개핀데 이거 던져도 될까?
던져.
아, 아,
아, 야, 리첼 놓쳤어.
아, 나 죽겠다 이거.
리첼 피 별로 없음.
나 저 벌레가 견제가 안 되니까 답이 안 나오네 저거.
내가 그
안 들어가야겠다 나.
이거 그냥 엘프리데랑 붙어 있어야겠다.
그러죠. 탱커 같이 자르고
음.
딜한테 보면 탱커 때 좀 이렇게 이게 제일 베스트겠네요. 그 이사벨은 그냥 전화 감자가 어그로 끌어서 탱커 때리게끔 유도하면 되니까. 저희 뭐야 이바지 나오면은 릭이랑 말렌 화력으로는 절대 못 죽이거든요.
내가 당신의 마지막 운명을 이뤄주겠어.
어떻게 이사만 무조건 이깁니다.
아, 릭 저거 존나 귀찮네. 릭은 방이야?
아, 박릭이에요? 아,
네.
음.
3탱인가? 저기 그러면?
아마 서폿일 거야.
그래? 아, 오케이.
생각보다 괜찮네.
그렇지. 이거 trooper 피 별로 없네?
아, 나 이거 죽겠는데?
뭐 가봤는데.
운명은 항상
아, 뺏겼다.
릭 잘랐어.
아, 또 먹었다. 아, 개 아깝네, 저거 trooper. 아, 아깝네. 아, 개피인데 저거.
그러니까.
우리가 공이 더 좋으니까.
발리스타.
오케이. 아, 봐봐, 왜.
아, 네, 잡기 했는데. 아하, 좋대.
야, 씨, 나도 끌려가냐?
그 두 명 다운. 원거리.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내가.
나이스.
타나토! 죽어줄래?
아이.
아, 야, 물쿠 뭐야?
나오세요. 밀셀 잡으면 될 것 같아. 어, 나이스.
아, 저 한 대인데. 나이스. 아, 캐럴을 죽었다. 아, 좆됐다, 이거. 아, 이거 죽었다.
아이고.
아이씨, 거기 스텔라한테 걸렸네. 아이, 씨발.
그래서 2번도 깨진 거라 무리하지 맙시다. 어, 이거 나 돌 테니까 감자 한번. <laughs> 이게 야, 저기 잡히냐 무슨?
<coughs> 니 서포 버프도 아니고 그냥 방패네 저거.
아이고.
말렌 쿠션? 물고 켰음 말렌?
아이고. 아, 잠깐만. 나 이러면은.
아, 나중에 이거.
아, 내가 그냥 탱커 쪽 가질 걸 그랬다. 볼 생각하지 말고.
아! 어.
아, 저거 씨. 존나 귀찮게 하네.
규율을 어긴 자를 기다리는 운명은 하나뿐.
잡아버리자.
배드 릭도 가능?
어.
야, 디멘션이긴 함 이거. 아.
아, 뛰는 거 없었다.
아, 까비.
까비.
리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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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첼. 아, 까비.
까비.
<laughs> 아. 아, 이번 깨집상 B랑 뿌리면 될 것 같은데? 나도 때리고 싶어.
어, 진짜 개피인데, 와.
<laughs> 어, 잡았다. 릭 잡았다. 릭 컷. 나이스.
아 리첼 아 저거 리 개피. 말레 존나 개피인데. 어 출혈로 죽었다.
아, 나이스, 나이스. 감자 들어가! 아, 이사벨 때문에 안 되네.
나이스.
야, 이사벨, 이 새끼야. 아, 저 개꼴 받는 새끼 저거. 어, 또 난다, 또 난다. 감자야.
어 뭐야 씨. 아 진짜. 날파리 새끼 존나 짜증나네.
릭 온다.
어.
이사벨 날았어?
나이스.
둘.
어, 겨우 3초 됐다.
큰 거?
시리고 날카롭지.
텔라피 별로 없음.
아, 넌 왜 나만 보면은.
고맙다고 해둘까?
어 왜 내가 맞냐?
아, 이거 살려.
제발.
6이 됐다, 6이 됐다.
아 씨.
모든
말렌 눕혔어, 여기. 아, 말렌 눕혔지만 도망갔음.
아, 까비.
더 이상의 위험은 없을 거야.
어? 뭐야, 말렌 저거. 아, 이사벨이랑 같이 있네?
그리고 맞힐 게 없네, 이사벨 저거.
근데 아까 타나토스로 이사벨 잡았어요?
음.
잡았어.
아, 진짜 잡았구나.
바로 오슬퍼 먹을까, 우리?
그러자.
저, 릭 디멘션? 디멘션 릭이에요, 저거. 이사벨 날았음?
어우, 수학 걸려라, 새끼야. 개피?
응.
잡았어.
잡았어요.
봤어?
아무도 없네.
어시도 못 먹었어.
내가 한 대만 더 쳐버렸네.
공링을 찍어야겠어.
근데 후반 가면은 쟤네 딜러들 딜로 탱커 못 잡으니까 우리가 무조건 이길 수 있어요. 후반 가면.
음.
우리 자네트가 그냥 빨리 그 공 다 찍어서 쟤네를 벗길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그렇게 가야 돼요.
근데 우리 딜이 모자란 조합이 아니라서.
엘프도 있어가지고.
뭘 쳐다보지?
생각보다
죽고 싶은가 스텔라? <laughs>
아, 까비.
아, 들켰어요.
내가 한번 디멘션 또 깝칠 올 것 같은데?
또
느낌이.
자, 그럼 유혹을 좀 쳐봐.
깝칠 텐데, 이거.
나 저기네.
오슈.
탈락 오른쪽에 돈다? 탈락 이세벨.
가자 가자. 여기다가
아, 야, 소리를 못 들었어. 아, 소리가 하나도 안 들리네.
스텔라
어,
잠깐만. 아, 아,
나 또 유기당한 거야?
여기다 하는 게 아니라 구해줄 수가 없단다.
<laughs>
나 궁 쓸 때 혹시 궁 소리 나면 얘기 좀 해줘. 하나도 안 들려가지고 못 피했네.
어, 애들 존나 온다. 어, 나 이거,
얌전히 있으라고 했잖아.
나이스.
어, 뭐야, 말을 왜 안 맞았냐?
야, 이 새끼. 만약에 내가 쫓아낼게.
너무, 아,
어, 죽었다. 나이스.
운명은 항상 시리고 날카롭지. 행동.
앞에 리첼 있지만 trooper 우리 거.
음.
아미 trooper 맛있게 먹읍시다.
가자, 들어. 이렇게 잡았어.
죽었어?
애들 넣었어. 타워 낍시다.
어, 존나 아파.
또 내가 도움이 됐나?
맞다, 와. 좀, 아,
캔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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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캔슬.
<laughs> 무적이었던 것 같긴 한데.
공룡.
<laughs>
<laughs>
너무 아픈데?
이게 너무 아파.
돌려깎기, 돌려깎기. 아, 감자 들어가게?
어, 미안.
죽어줄래?
아, 이거 뛰었다.
잡았다.
아, 처음 듣네.
더 이상의 위협 생각보다
100번째 하필이면 기모을 때 당했네.
실 버릴게 이거. 제발 제발 제발. 아. 오 나이스. 여기면은 도망가면 도망가. 아 아니야. 날 버려. 어떻게 살아볼게 나는.
에.
아 버릴 텐. 어. 어?
응?
개쓰리야.
와, 좆됐다, 이거.
큰 거?
얘네 딜러 마를렌밖에 없어요.
응.
아, 죽었다. 어, 나 살았다. 나 피가 200밖에 안 남아서 잠깐만, 와.
응. 어.
아, 이 씨발.
아,
우와 릭 간다 글로.
아, 이거.
야 찍. 어. 감자도 그냥 나 버리고 가. 나 죽었어. 응. 응.
그랬다?
여기 뭐지? 전지? 아.
까비네.
음.
상대 이사벨 없어가지고 탱커 우리 탱커는 절대 안 죽는 거였는데
아 이게 문 때문에 어쩔 수 없었다 그게 진짜.
쟤들이 딜러 먼저 노렸네.
음. 요새 전지를 안 먹네?
먹고 먹으려나.
쟤는 어차피 말을 큰 거 없으니까 한번 가볼까 그냥?
그래 볼까?
어 리첼 궁도 없고 리첼 기어 다 없거든?
아, 가자, 가자.
음. 아 허리 안 잘리게 조심.
음.
감자 나오면 들어갈게. 계속 각을 볼게.
이러면 잡아버려야겠다.
나이스.
잡았어?
릭 여기 있네. 어. <laughs> 어, 야, 이러면 우리 거.
올려버릴까요?
아니야, 아니야, 이거, 우리 타워, 그거 되잖아.
아니? 어, 아니.
아,
이거 탑니다.
응.
아, 미친.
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시간차 공격. <laughs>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먹으면 될 듯.
쓸 개피? 잡았어.
잡았어? 큰 거?
큰 거, 큰 거네.
끝났는데 쿵 있었네.
뭐야, 왜 쓴 거야, 이거?
뺏어보려고 쓴 거 아니야?
오, 감자 아프게 맞았어.
아직 안 잡은 줄 알고?
제가 이거 경이 밟아주세요.
그래, 내가 말고.
네.
아니, 감자 피 없은 거. 감자 밟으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괜찮네.
남자 잘 조절해줘.
지금 올리면 될 듯?
아, 바로 되겠다.
근데
어.
야미. 형 맛있게 립 맛있게 먹고 오세요. 립 드시고 오세요 그냥. 예. 이렇게 그냥 이거 우리 이거 올리면 끝이라 가지고 그냥 길망할게. 도망가자 도망가자. 감자 버려야 돼. 감자 버려야 돼.
아, 감자 버려야겠다.
그냥 가 그냥 갑시다. 그냥 가자. 어. 감자야 미안하다.
기억할게.
어쩔 수 없었다.
딱 좋아.
어 리 왔다 리 왔다.
리그로.
어. 어차피 trooper 때 감자 나오니까 우리 한번 숨어볼까 그냥?
아, 이거 다 없구나. 씨발, 있는 줄 알았네.
<laughs>
바운더리 너무 먹고 싶.
먹고 싶어? 아 감자 저건 먹을 수 있어.
라인이 잘 밀려있네요. 저 다행.
근데 얘네 왜 립을 라인 안 미냐 얘네? 뭐지?
그러게.
오른쪽으로만
라인 올리면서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잠깐만.
물리지 말고 물리지 말고 이제 감자 나오는 걸 준비 맞춰서 오케이 갑시다 이제.
오, 씨.
얘네 릭이 라인을 미네. 릭한테 립 몰아주나? 아 까비. 큰거?
큰 거.
릭짤.
아, 나 죽는다, 이거. 아, 나 죽었다.
아, 이게 더 당하네. 말을 물 수 있나?
아,
아이고, 나 물긴 물었는데.
나이스.
안 돼.
마를렌 물었는데?
아이고 말래 말래 말래.
아.
어. 둘이 잡지 말래.
말레 잘랐고. 잘랐고.
안돼 이 새끼야 어디 갈라고.
아, 왜 저러.
<laughs> 죽어 이 자식아.
잘랐고.
감히 우리를 농락해? 죽음으로 갚아라. 리 같다.
이거 리가.
아, 어.
뭐야?
띄우기 없어.
어, 좆될 뻔했네.
오, 진짜.
오, 내가 해투를 할 뻔했다.
운명을 괜찮네.
<laughs> 나 적절한 타이밍에 잡힌 줄 알았는데 존망이었네.
이거 호자 잡자.
내려 가볼까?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잠깐만.
그냥 갈 걸 그랬나?
아니요, 아니요. 리첼 안 나왔네.
피 몇이야, 트루퍼.
이러면
개피.
개피 3분의 1?
아, 이거 호자 땡겨놔지?
어디? 어, 호자. 애들 나온다. 이거 먹을 수 있음? 나 궁이
먹었어.
잡았어요.
없어가지고.
먹었어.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 오케이, 오케이. 난 비빌게. 오면은 이러면 텔라.
호자 반?
어,
개피? 잡았어.
개피. 잡았어.
나이스. 요거 밉시다. 이거 아, 아니다.
아, 근데 이거.
저거
아, 비구름
아, 그냥.
깨진 거고.
한 번이면 아쉽긴 하다.
아, 이거 그냥 들어가서 끝내자 할 걸 그랬다. 아, 씨.
그럴 걸 그랬나?
아, 공치라.
어, 그냥 끝내는데, 이거.
림 먹었던 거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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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미. 그 말만 기다리고 있었다고. 오케이, 오케이. 립은 <laughs> 립 먹고 싶었다고.
아직 50초 남았으니까 할만하잖아 이거.
<laughs> 예.
이거 하나만 딱 밀어줄래? 아니면 뭐 하면
아, 이거 제가 밟을게요. 아, 아니다.
아!
아, 개 아까워. 내가 저쪽을 끊어줄걸. 아.
어, 나 죽었어요. 어, 살았네? 그러면 졸랍해야지.
음.
잡았어요.
하나 잘랐고.
더 이상의 위험은
나이스. 야, 감자 지렸다.
근데 진짜, 4단계 진짜 존나, 저
그냥 끝났네. 그냥 끝났네.
음.
씨발 새끼 저거.
아, 4단계였구나.
어, 4단계 온 존나.